박지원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.
힘드시죠?
예, 감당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장관 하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.
예.
저도 그 자리에 앉아서 당해 보면은 국회의원 하고 싶은데 또 국회의원도 앉아서 하면은 선거 때문에 힘듭니다.
맞습니다.
지금 후보자께서 동양대학교 총장상, 우리 총장과의 부인 정경심 교수 통화 후 잠깐 통화를 했다. PC를 서울대학에서 사용하던 것을 노후화됐는데 반납하지 않고 집으로 가져와서 아들, 딸, 부인과 공용으로 그때그때 썼다. 이런 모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야당에서는 믿지 않고 후보는 그 진실로 말씀하시는 거죠.
네. 예, 그렇습니다.
동양대학교 총장 표창장 사진 가지고 계세요?
제가 지금 그 휴대전화기에 지금 찍은 사진을 지금 있을 것 같습니다.
가지고 있죠?
예, 그 원본 또는 사본은 학교에 제출된 걸로 알고 있고, 검찰에서 압수수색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런데 그 사진을 어떻게 입수했어요? 그 전에 가지고 있던 걸 찍은 거예요?
저희 아이가 찍은 거를 보내준 것 같습니다. 가지고 보관하고 있었습니다.
그걸 밖으로 유출시킨 적이 있으세요?
저는 없습니다.
이건 지금 그 동양대학교 총장 말씀에 의거하면은 자기가 검찰에 가서 조사를 받으면서 보니까 나와 있더라.
네. 그건 제가 아마 압수수색을 해서 확보한 게 아닌가 추측해 봅니다.
그렇죠?
네.
저한테도 이렇게 와 있어요.
네. 저는 모르겠습니다.
예, 한번 보세요.
네. 네, 모양이 압수됐습니다만 사진을 찍을 겁니다.
이게 바로 문제예요. 후보자는 공개를 하지 않았는데 검찰에 압수수색된 표창장은 저한테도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.
네.
이것을 공개하면은 후보자 따님의 모든 인적사항이 다 공개되는 거예요.
예.
하나 또 재밌는 것은요. 제가 지적을 했어요. 아무튼 조국 인지도는 최고로 높아갔다. 지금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모르는 사람 없어요. 그런데 대권 후보까지 뭐 거론되고 있는데 오늘 보니까 후보자가 안 보셨겠지만 몰라요. 보시고도 겸손해서 말씀 안 하는지 모르지만은 대권 후보 몇 위로 올라선지 아세요?
네. 전 대권 후보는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
어불성설인데도 아무튼 국민들은 1위 이낙연 총리 21%, 2위 황교안 대표 14%, 이재명 8%, 조국 6%로 일약 4등으로 뛰어올랐단 말이에요.
전혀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네, 네, 저는 뭐, 네.
전혀 관심이 없죠. 뭐 관심이 있건 말건 이렇게 민심이 요동치고 있는데 이 민심을 사실로 입증시키기 위해서 그 사진, 표창장 사진을 인적사항을 가리고라도 우리 법사위에 제출해 줄 수 있나요?
한번 저희 논의를 해봐야겠습니다. 이게 지금 공개할 수 있는 것인지 이미 지금 검찰에는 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 있고 동양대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뭐 동양대 기록이 완비되어 있다면 지금 제가 지금 이 사진을 공개하는 것이 맞는지는 제가 좀 법적인 문제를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박 대표님한테까지 어떻게 갔는지 정말 저로서는 의아합니다만은 이제 인사청문회 준비단 입장에서는 그 확보된 증거를 공개하는 게 맞는지는 좀 논의를 해봐야 되겠습니다.
본인이 아니야.
예.
본인의 지금 이게 가장 큰 문제 아니에요.
네, 네.
따님의 표창장,
네, 네.
키스트의 인턴 증명, 아까 우간다 이런 게 증명인데 저 같으면 한번 까겠어요.
네. 네. 한번 상의를 해보겠습니다. 저게 가능한 얘기인지 이미 보셨을 것이 이미 박 의원님 이미 보셨기 때문에 보셨고 또 검찰에도 이미 검찰이 증거로 가지고 있는 것인데 이걸 제가 이 자리에서 공개하는 것이 맞는지는 한번
그럼 제가 까면 되겠어요.
제가 무슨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